영업을 하는 사람이 조지라드를 모른다 하면 안 됩니다. 그분이 세계적 십 년 동안에 자동차를 만 삼천 대 팔았는데 하루에 세 대 반을 팔았습니다. 이분이 남긴 말이 기존 고객 한 사람은 신규 고객 이백칠십 명하고 맞먹는다 이랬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다른 군의원 다 이래 자리 뜨고 하는데 이창훈 군의원은 잡더라도 확실하게 잡으려고 이 자리에 끝까지 아마 남은 것 같아요. 자, 나와서 한번 예, 격려 말씀을 해주세요. 축사 말씀 해주세요.
어, 네, 안녕하십니까. 어, 칠곡군 의회 의원 이창훈입니다. 그 오늘 같이 또 뜻깊은 날 함께 자리를 할 수 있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 사실 우리 지난번에는 우리 김재욱 군수님께서도 함께 자리를 해주셨었습니다. 어, 그만큼 뭐 이 자리에 어, 그리고 교육 관련돼서 우리 군수님께서 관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함께 자리를 하셨었는데 그 요즘 들어서 좀 행사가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군수님도 그 마음은 또 함께 하고 싶었지만 함께 자리를 못해서 그 아쉬워하셨던 그 마음을 제가 대신 전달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동료 의원님들도 사실 오늘 함께 자리하고 싶었지만 또 기산 쪽에도 일정이 또 많다 보니까 함께 자리를 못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이렇게 저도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하면서 이렇게 시간은 계속 가고 옆에 맛있는 음식은 어, 계속 좋은 향이 나고 하다 보니까 이 배가 고파오기 시작하는데 우리 학생들도 배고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좀 짧게 마무리를 하고 싶으면서도 그래도 또 한 말씀 올리고 싶고 욕심은 많고 큰일 났습니다. 그, 어, 사실 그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또 이렇게 저도 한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올리자면은 어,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게 어, 맹자의 어머니가 어, 우리 자식의 교육을 위해서 세 번 이사를 했다라는 말인데, 저는 그 말을 좀 보면서 저도 이제 우리 아이를 그 가리키는 부모로서 어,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육 관련해서는 어, 저도 의원이 되면서 어, 최대한 열심히 관심을 갖고 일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위해서 우리 수영장을 또 그 당시에 추진을 했었던 거고, 아이들의 또 교육 환경을 위해서 우리 공사 중단된 아파트나 우리 교복 이런 쪽으로 이렇게 일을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교장 선생님도 그렇고 좋은 말씀을 해주시다 보니까 나도 이런 자리를 빌어서 한번 한 말씀 올려도 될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렇게 한 말씀 올리게 되네요. 그 군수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교육 관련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일할 겁니다. 그 앞으로도 그렇고 그 요 임기 내에 그 그리고 약속했던 그런 여러 가지 사업들 잘 추진이 될 거고, 또 그리고 우리 항상 고향을 잊지 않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유홍기 회장님과 그 여기 계신, 함께 계신 우리 선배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도 사실 우리 북삼중학교 육십일 회, 아, 북삼초등학교 육십일 회 졸업생인데 우리 고향 잊지 않고 우리 학교 잊지 않고 열심히 의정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우리 학생분들 축하드리고 우리 학부모님들, 어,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제 축전이 이래 왔습니다. 정의.